안녕하세요. 자아도취 동아리 회장 최희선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자아도취 동아리는 5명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장대 인형극을 연극으로 공연하거나 그림자극을 공연하고 있어요. 2013년에 뭐 교육에 관련된 거를 고민하고자 모였다가 16년부터는 재미있게 장대 인형극을 하면서 시민들한테 다가가면 더 호응이 좋겠다 생각해서 인형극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역에 있는 인물이나 역사적인 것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능소아가씨 이야기나 유관순 이야기를 장대 인형극으로 활동을 합니다. 저희 이번 작품은 흥이 추미를 큰 풍선 인형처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. 이번 행사장에서 아주 마스코트 역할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풍선 인형처럼 잘 표현된 것 같나요? 네, 저희가 생각한 큰 인형이 인쇄물이 왔는데요. 넓은 공간에 펼쳐놓고 저희는 소리 지르고 엄청 행복해 했거든요. 너무 귀엽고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아마 만들면 우리가 제일 이쁠 거라고. 그런데 큰 게 또 문제일 수 있었는데요. 저희가 잘 되었다고 생각하고 저거를 들어 올렸어요. 갑자기 막 속에 있는 내용물이 우르르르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우리가 정말 중력을 생각하지 못한 이 과학의 지식이 좀 약했나? 이렇게 생각하면서 매우 낙담을 했는데 그것도 잠시였고요. 완전 웃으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하면서 만들게 되었어요.
역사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서로 만나서 친목도 동호하면서 무엇이든지 잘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. 저희는 이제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활동을 못 했잖아요. 어떻게 했냐면 저희 인형극을 만들면서 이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못 만나는 사람들은 그 재료를 가지고 집에 가서 서로 각자 준비를 해서 영상을 통해서 서로 교류를 하면서 칭찬도 해주고 잘못된 점 있으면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극복했어요.
네, 저는 당연히 회장으로서 어떻게든지 즐거운 마음을 갖게 하려고 어떤 진행에 있어서는 당연히 흐름을 잡아주는 거를 해야 됐어요. 그래서 코로나니까 당연히 빨리 만날 수 없어가지고 개별로 연락한다든지 이런 활동을 계속해서 해왔어요.
저희는 이제 지금까지는 홍대용 그림자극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코로나가 극복이 되고 상황이 좋아지면은 그걸 그림자극이 아닌 장대 인형극으로 꼭 연극을 하고 싶었어요.
저희가 비대면에 대한 준비였기 때문에 야외거나 큰 무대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대면이 된다면 빨리 그 시절이 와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보고 싶습니다.